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휴림 로봇입니다. 휴림로봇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개인이 오늘은 강하게 들어오면서 누적 수급을 이제 개인적으로 완전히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제 거래량이 좀 감소하면서 좀 밀렸다. 거래량이 어느 일정 수준 유지를 해줘야 올라갑니다. 거래량이 감소하면 좀 밀린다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좀 밀렸다가 이제 rebounding이 좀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오일선 이탈 여부를 좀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하루나 이틀 기면서 오일선 붙었을 때 여기서 오일선 지지하면서 날아가면 한 번 더 갈 수 있고요. 오일선 이탈하게 된다면 밀렸다가 rebounding 한 번 나왔다 다시 뭐 어떤 액션을 좀 취할 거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도 이제 오월 사일날 말씀드렸는데 그거 하락 N장 주고 조금 이제 rebounding이 좀 나왔어요. 그러면 다 치워버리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 되겠죠. 오늘의 시가 정도, 그 다음에 요 정도 그냥 이쪽 구간을 잡고요. 요 구간을 중심축 자리로 하나 잡을게요. 그럼 이제 바로 앞에 있는 오늘 이제 천냥 뭐 시가 정도 되겠네요. 이가 저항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시가가 삼천팔백사십 원이니까 삼천팔백사십 원, 그 다음에 사천 원, 그 다음에 사천이백이십 원, 사천이백이십오 원, 그다음에 사천칠백, 사천사백칠십 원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서 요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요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선이나 요 오늘 시가 정도 때리고 눌렸을 때 요 삼천팔백사십 원을 웬만하면 지켜줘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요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여기 전저점 정도 되네요. 눌렸을 때 얘는 이번엔 또 사천 원을 웬만하면 지켜줘야 돼요. 물론 여기까지 밀려도 괜찮긴 하지만 사천 원을 지켜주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얼추 사천사백칠십 원. 여기서 눌렸을 때는 사천이백이십오 원이나 사천 원을 다시 타진하러 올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고 눌리고 요렇게 올라가고 다시 눌렸을 때 여기나 요 고점 밴드를 지지해주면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올라가겠죠. 그 N장이 여기, 여기서부터 요렇게 올라가는 N장이랑 얼추 비슷할 것 같아요. 그럼 얘는 한 번 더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게 된다면 그냥 요 정도 N장이라고 일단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이렇게. 그러면은 오천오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 물론 크게 가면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는 N장도 있어요. 아직까지 살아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이렇게 밀렸다고 보시면 돼요. 요 갭을 메꿨기 때문에 큰 N장을 잡는 게 조금 더 유리하긴 한데, 일단 그 정도 삼천삼백칠십 원, 그 다음에 여기 정도가 이제 지지라인이니까 이천팔백칠십 원.
팔백칠십 원 정도 지지라인. 그럼 여기서도 이제 요게 조그맣게 빠지는 N자형이고 크게 빠지는 N자형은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두 마디 한 마디거든요. 물론 중간 마디 하나도 있어요. 뭐 목표치 잡으려면 요렇게 빠지는 거예요. 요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매수 관점을 좀 보는 게 낫겠죠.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이 정도 구간 이천칠백오십오 원, 이천칠백오십오 원. 요 정도가 밴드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얘는 웬만하면 올라갈 놈이면 얘는 현재 패턴이 이십일선 이탈했다가 육십일선 지지하면서 올라갔어요. 그럼 여기서도 이제 육십일선을 지지 못하면 백이십일선에서 지지하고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요 조그만 N자에서 조금 더 빠지거나 요 정도에서 rebounding 나와서 넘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짧게 빠졌고 여기는 크게 에이비씨로 빠지는 자리가 조금 더 유리하겠죠. 왜? 크게 에이비씨로 빠지는 자리 이쪽 자리입니다. 예, 요 정도 관점으로 휴림 로봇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